둘, 셋.
여기 봐봐, 옳지? 손 놓고 한번 해봐.
하나, 둘, 셋.
언니처럼 해봐, 발. 안경이 커서 그런가?
아니? <laughs> 귀여워. 너무 예뻐, 우리 은자매 프렌즈.
보글보글 굴 순두부찌개와 맛있는 굴전. 은자매 프렌즈 맛있게 점심 먹을게요. 은자매 아빠, 오은우, 오은채.
네.
구독과 좋아요 깜빡 눌러주세요. 깜빡 빨리 눌러주세요. 깜빡 귀여우면 눌러주세요. 깜빡 은자매 프렌즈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 깜빡.
뻘다방 머드비치에 왔어요. 은우랑 같이 머드비치에서 재밌게 맛있게 놀다 갈게요. 뻘다방 머드카페. 우리는 이 안으로, 오, 앞에가 다 바다예요. 와, 내가 오, 비치 느낌 나요. 오, 너무 예뻐요. 은희야, 우리 여기 머드비치에서 놀다 가자. 갈매기랑. 방. 우리 뻘다방에 왔어요. 여기는 선제 대장간 하쿠나 마타타. 음, 바다가 너무 예뻐요.
음, 밖에 풍경샷. 오, 갈매기. 은우야, 은우야, 아빠 보세요. 아, 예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코나 마타타. 기다리다가 좋은 자리에 앉았어요, 다행히. 은자매는 예쁘게 앉았고,
자,
은자매 옆으로 바로 바다가 보여요.
어, 저기 태극기하고 다른 깃발이 보이는데?
예쁜 바다가 보이는 예쁜 창가에서
잠깐만, 여기 우리나라가 아니야!
<laughs> 굉장히 고급스러운 카페인 것 같아요.
아, 여기 우리나라 아닌가 봐. 국기색이 달라.
맛있게 먹을게요.
아빠, 여긴 우리나라가 아니야?
맞아, 여기 약간 외국 하와이 느낌 난다.
일로 와봐.
귀여워. 우리 집에 미모를 담당하고 말썽을 전혀 부리지 않고 수학을 잘하는 똑똑한 큰딸 은채예요.
다 안 해요.
우리 집에 까부를 담당하고 장난을 담당하는 웃기끼 은우예요. 너무 귀여워요. 밖에는 바다고요.
엄마, 안 해.
예뻐.
예요.
여기요. 볼록한.
네.
와, 진짜 잘 맞춘다. 잘 숨긴다.
어디게요?
음, 이선.
네.
와, 은우 최고다. 왜 이렇게 잘 숨겨, 은우야? 타짜야?
어디게요?
음, 이선에 있어요.
네.
아이고, 너무 잘 숨겨.
알게요.
<laughs> 귀여워.
한 번만 하고 끝이에요, 이거.
네, 한 번만 할게요. 자, 이선.
네.
아, 한 번도 못 맞췄네.
안돼요.
나 이쪽 맞네. <laughs> 땡이 아니네. 여기 있었네, 이거. 야바위네. 뭐야, 뭐야, 뭐야.
미안해요.
괜찮아요. <laughs> 야바위.
예.
손 빼세요. 안녕하세요, 은자매 프렌즈 여러분. 오늘은 우리 은자매가 바로 대부도에 있는 뻘다방에 왔어요. 머드비치.
뒤에 이미 써있는데 왜 하필 영어?
한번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찰칵. 우리 은자매 뒤로 보이는 바다를 한번 볼게요.
우리 이게 많이 찍어줘야지.
오.
나빴어. 그치, 은효야? 우리도 찍어줘야지.
다시, 다시 찍죠. 귀여워요. 우리 산책 갑시다, 이쁜이들.
거기 있어. 엄마 한 번만 찍자, 엄마.
해변가에 앉은 귀여운 홍학 한 마리, 아기 홍학이에요.
네. 여기에 조개 없고 그냥 여기 이 낚시를 넣은 조개 가간 거예요. 아, 미안하다. <laughs> 이 캔 고복이 모양이에요.
너무 귀여워요.
하지마.
해변가에 앉은 인어 한 마리. 동생이 가고 있어요. 아이고, 다친다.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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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그네 타니까 조금 새로운 느낌.
그러게. 예쁘다. 우와. 예쁘다, 바다. 놀고 있어요? 네. 동생 내려주고. 네.
아니, 도대체 미워.
음.